네, 오늘은 하늘이 차츰 맑아진다는 절기이자 봄의 다섯 번째 절기 청명입니다. 절기에 맞게 봄의 향기가 가득한 날이 되겠는데요. 전국이 이십 도 안팎을 보이면서 한낮에는 마치 초여름처럼 무척이나 따뜻하겠습니다. 서울이 이십일 도, 강릉과 대구 이십사 도까지 오르면서 어제 기온을 웃돌겠습니다. 현재 전국에 화창한 하늘이 드러나 있지만 곳곳에 연무나 박무 낀 곳이 있습니다. 오늘 전국이 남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하늘만큼은 계속 맑겠는데요. 청명이라는 절기의 이름처럼 하늘도 청명하면 좋겠지만 미세먼지 때문에 다소 답답하겠습니다. 대기 정체로 인해서 전국 대부분 지역의 미세먼지 농도가 짙겠습니다. 오늘 날이 좋아서 외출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불편하시더라도 황사 마스크 꼭 착용하셔야겠습니다. 이어서 오늘 낮 기온 살펴보시면 서울이 이십일 도, 대전 이십이 도, 강릉 이십사 도, 광주 이십삼 도, 대구 이십사 도로 어제보다 높겠습니다. 식목일인 내일은 전국에 걸쳐 먼지를 씻어내줄 비 소식이 있는데요. 꽤 많은 양의 비가 모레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내일 서울의 아침 기온 십 도, 큰 추위는 없겠는데요. 낮 동안 서울 십사 도, 전주 십육 도, 안동 십오 도에 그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모든 해상 영 점 오에서 이 미터로 일겠고요. 서해상에는 안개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강원도와 남부지방은 금요일까지 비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